시민의 목소리를 듣는 성남시의회.
사회복지관은 정치활동, 영리활동, 특정 종교활동 등에 이용되지 않게 중립성이 유지되어야 한다. 이렇게 사월 십일일 날이 무슨 날이죠? 총선 있는 날이죠.
네.
굉장히 이 국민의 힘을 비판하면서 그리고 민주당에 대한 그런 거를 굉장히 옹호하는 그런 동영상이 여기 있어요. 근데 이거를 갖다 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사회복지관, 이게 보건복지부에서 나온 이 운영 지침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중립성 의무에 상당히 좀 위배가 돼 있다.
어, 판교 대장지구에 지금 정원을 백칠십구 명 예정을 하고 있잖아요. 턱없이 부족해. 면적 대비해서 인원수를 이제 산출을 할 텐데 그렇다면 나머지 아이들에 대한 대책을 어떻게 할 거냐는 그 대책을 좀 말씀해 주시라고.
예. 어, 일단은.
아이들 결국 여기서 우리가 수용을 못하면 외부로 나가야 되는데 그게 정말 쉽지 않습니다. 시간이 없습니다. 구월부터 입주예요.
네, 알고 있습니다. 네.
예. 대책 수립하셔갖고 저한테 이달 중으로 좀 상의 좀 하시죠.
또 이거를 우리 시가 단독적으로 좀 판단할 수 없어요? 왜 자꾸 툭 하면은 무슨 다른 지자체는 어떻는데 어떻는데 그런 말씀을 하세요? 성남시가 다른 지자체 하는 거 흉내내는 도시입니까? 성남시가 일억 오천을 들여서 성남 시민의 건강을 지키는 거라고 저는 해석을 합니다.
내는 거죠.
식품위생업소에 취업을 할 때 정부에서 국민들의 건강, 법정 감염병 예방을 위해서 제출하라 하니까, 내 건강 상태를 확인해서 제출하라 하니까 하는 거란 얘기죠.
본 의원을 비롯해 열두 분의 의원님들이 공동 발의한 성남시 가족돌봄 청소년 및 청년 지원에 관한 조례안에 대한 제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본 조례안은 가족돌봄 청소년 및 청년의 생활 안정 및 복지 증진을 위한 지원 사항을 규정함으로써 이들이 존중받으며 건강하고 조화롭게 생활할 수 있는 사회 환경을 조성하고자 발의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박은미 의원님이 발의하신 이 청원에 적극 공감하고요. 더 나아가서 성남시의 리틀 야구장뿐만 아니라 생활 야구인들, 동호인들이 원하는 야구장에 대한 필요성 저 충분히 공감하고 찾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찾는 노력을 적극적으로 하셨어야죠. 그리고 양지공원은 아니다, 최적지가 아니다. 지금에라도 예산 뭐 확보됐다 하지만 빨리 다른 곳으로 찾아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공부도 해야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내용에 들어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좀 하긴 했어요. 그 방송을 보니까 이 친구 공부를 하고 싶어도 생계를 꾸려야 되기 때문에 공부를 잘 못한다 뭐 그런 얘기를 하셔가지고.
네. 저는 이 조례가 지금은 처음 만들어졌지만 하다 보면 이제 시행착오를 좀 겪으면서 좀 다듬어져가지고 우리 성남만큼은 우리 아이들이 공, 뭐 생계를 책임지긴 하지만 조금은 이제 그 아이들이 이제 희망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주는 좋은 조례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어서.
네네. 네네.
이 삼천 원이 진짜 보건소에서 제공하는 최소한의 비용 청구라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음, 어, 이 조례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요. 어, 저희 찾아보다 보니까 식품위생법 제육십 조 이 항 규정에 따르면 조합원의 생활안전과 복지 증진을 위해 외식가족공제라는 게 설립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위생용품 사업, 회원의 복지사업 등으로 운영하고 있고 이 공제에서 신규 사업으로 발전시키는 방향 쪽으로 잡고 가시는 건 어떨지. 그래서 저는 이 조례는 그냥 기존 삼천 원으로 유지하는 것으로 저는 의견을 내고자 합니다.